가스가 잘 나옵니다. 아이고 추워. 안녕하세요, 만능농부입니다. 아이고, 이 엄동설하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추운데 이게 냉동고가 하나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왔더니 증상을 보니까, 아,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보면은 그 가스가 그 회전 순환하면서 아, 그 오일이라든가 이제 그런데 이제 그 불순물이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불순물하고 수분을 걸러주는 이 드라이어 필터라는 거예요. 드라이어 필터. 그래서 지금 냉매가 순환을 한 다음에 이제 증발을 하기 직전 과정, 과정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가스가 와서 여기 이제 그 얇은 요 모세관이라는 그 관을, 어, 지나서 이제 내부에 이 고내에 이제 증발을 하는데, 여기 지금 막혔어요. 그 전에, 그 좀 전에 그 영상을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이, 이 출구 부분에서는 냉매가 안 나오고 요 포트를 따니까는 냉매가 방출이 됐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요 윗부분이 막히니까 요만큼 이제 그 얼음이 꼈었죠. 그러니까는 여기에 냉매는 꽉 차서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니까 이제 여기서 아주 미세한 구멍이라도 있겠죠. 그러니까 거기에서부터 이제 아주 증발을 시작을 하니까 요 윗부분 요만큼 정도만 음, 증발을 하는 그런 증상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진단은 요 드라이어 필터가 막혔다. 아, 이제 그렇게 지금 진단을 해서 요 드라이어 필터를 한번 교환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리를 하려면은, 아, 여기에 보면은 여기 그 공장에서 나온 그 차징 포트거든요. 차징 포트가 공장에서는 압착으로 해서 이제 마무리를 딱 되어져 나오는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차징 니플 하나 이제 추가를 해서 이제 가스를 넣고 압력을 이제 진단을 하는데, 어, 좀 유용하게끔 요런 이제 차징 포트를 하나, 니플이라고 그러죠. 그냥 요거를 하나 달아줘야 됩니다. 잘 붙었는지 용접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요 드라이어를 빼고 신품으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전에 금방 뺀 지금 드라이어인데, 이렇게 흔들었을 때 그 안에 실리카겔이라는 그 이게 오염물을 흡수해주는 그런 이제 물질이 들어있는데, 지금 소리가 전혀 안 나요. 그래서 지금 이게 뭐냐면은 완전히 이제 오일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범벅이 돼서 막혔다라고 가정을 할 수 있죠. 이 모세관이라는 게 상당히 얇아가지고 이게 막히면은 가스가 일로 나간다는 자체가 신기하죠. 끝부분을 아주 매끄럽게 이렇게 다듬어 줘야 원형을, 작지만 바늘구멍보다도 작지만 원형을 최대한 유지를 해줘야 돼요. 하고 들어가는 거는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은 이 안에 이제 요게 이제 필터하고 망이 있거든요. 망을 이제 찔러 버리면은 어, 또 다른 막힘 고장이 다, 다른 막힘 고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건 항상 유의하셔야 돼요. 그 요 부분은 지금 동이 아니고 이제 신주기 때문에 동하고 어 이제 철이죠. 철이면은 이제 서로 다른 이제 그 재질이기 때문에 이종 용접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땐 여기는 이제 신주 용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은납봉 갖고는 안 되고요. 신주봉을 써줘야 돼요. 하나의 붕사가 또 필요하죠. 아, 됐습니다. 빈 곳 없이 용접이 잘 됐고요. 자, 이제 진, 이 상태에서 원위치를 해주고 진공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라이어 필터 교환이 끝났습니다. 지금 보면은 며칠 잘 사용하시다가 어, 지금 어저께 갑자기 연락이 오셨어요. 아유, 지금 보면은 다 예, 꽃게 넣어놓았던 것 같은데 이게 녹아가지고 이게 하루아침에 이게 요렇게 성에가 지금 잘 되다가 온도가 지금 안 떨어지니까 그런 게 지금 아이스팩은 아직까지는 괜찮네. 지금 바깥 날씨가 엄청 추워서 이렇게 되던 게 지금 요, 저쪽부터 지금 성에가 좀 녹았죠. 그러니까 냉동과 지금 안 됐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래서 지금 드라이어 필터는 지금 교환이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진공을 지금 잡는 중인데, 어, 차징 포트하고, 어, 드라이어 필터하고, 음, 두 개를 교환을 해서 지금 수리는 이제 부품 교환은 끝났고 이제 가스를 냉매를 넣어서, 어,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냉장고를 보면은 이게 뭐 어디 그냥 중국산 그냥 뭐, 뭐 수입해서 파는 냉장고 같은데, 아, 삼백이십 리터, 어, 냉동고예요. 그러니까 연식은 한 십팔 년도 것 같고, 냉매는 보면은 일삼사 백육십 그램, 백육십 그램이 들어가는데, 아, 한번 넣어보고, 어, 맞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원래는 정량이면 저울을 갖다 대고 넣어야 되는데 그냥 기준치 압력으로, 어, 일단 한번 냉매를 한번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콤프레셔는 아주 그래도 아직 상태는 양호하고요. 토출을 보면은, 어, 지금 냉매는 순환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처럼 이제 여기에 가스가 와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지금 이제 얼음이 안 끼죠. 어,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가스가 들어가서 이 모세관을 거쳐서 증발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 어, 그 얘기로 보시면 됩니다.
자, 냉장고는 작동을 아주 잘 하고 있고요. 아, 지금 보면은 아까 그 드라이 필터인데, 아이고, 안에 지금 엄청 막혔네요. 이러니까 냉매가 순환이 안 돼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됐으면 콤프레셔도 지금 좀 안 좋은 상태라고 보면 돼요. 이게 지금 이 정도까지 드라이어가 오일이 지금 이 상태면은 어, 콤프도 좀 오래 못 간다고 진단을 좀 내려드리고 가야 되겠네요. 자, 이상 어, 드라이어 필터 어, 교체 영상이었습니다. 자, 만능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